네, 안녕하세요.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 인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몰타에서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목요일하고 금요일하고 이제 이틀 정도 남았네요. 나머지 시간은 아무래도 토요일 날 마지막 일정 소화하고는 일요일 아침에 비행기를 타야 돼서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몰타에 와서 뭐 이전에도 몰타에 제가 올 때마다 정말 다양한 국제 학생들을 많이 만났지만 이번에도 제가 기숙사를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느끼는 건 일본 학생들이 여전히 많아졌어요. 그리고 더 많이 예전에 비하면 더 비율이 좀 더 는 것 같습니다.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인 학생들이 많이 보이는 것으로 봐서 점점 일본 시장이 몰타를 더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, 그 추세가 계속 지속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 왜 제가 이 시점에서 일본이라고 하는 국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냐면, 국적 비율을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꼭 한 나라에서 하나의 언어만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여기에 있는 아이들의 국적이 콜롬비아라든지 브라질이라든지 한국 사람이나 또 일본 사람이나 이렇게 다양한 국적들이 있는데, 본인이 영어 공부를 하지만 본인이 평소에 관심 있었던 언어가 혹시라도 있다면 그 언어들을 조금 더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일본어에 관심이 좀 있었고 기초적인 일본어를 좀 했던 분이라면 이곳에 와서 일본인 뭐 룸메이트라든지 아니면 같은 반 친구라든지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일본어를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생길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. 한국 분들이 오실 때 뭐 8주에서 12주, 또 길게는 24주 이렇게 오시는데, 그 오시는 시기의 일부분을 그 second language를 하는데 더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실질적으로 두 가지 언어를 같이 공부하고 가시는 게 되잖아요. 그런 면에서도 또 다른 기회가 되지 않을까 늘 생각해 봤거든요, 그렇게. 근데 실제로 제가 여기 와서 일본어 전 진짜 조금밖에 못 하는데 그냥 가끔씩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일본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해요. 뭐 저는 기껏 해봐야 저는 한국 뭐 양원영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. 뭐 잘 부탁드립니다. 이 정도 딱 아시잖아요. 그 멘트들 세 개. 그것만 해도 되게 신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관심사, 또 한국을 또 궁금해하는 또 외국인들도 있으니까 뭐 한국어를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서라든지 뭐 그런 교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혹시라도 오실 때 가지고 오실 수 있으시면 그 부분이 또 다시 외국인 친구들과의 뭐 교류라든지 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듭니다. 그래서 너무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몰타에 왔다고 해서 너무 거기에만 집중하시지 마시고 남는 시간 그리고 여유 시간들이 혹시 있다면 아, 나머지 것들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약간의 오픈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아, 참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 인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